지난해 3월 이후 부랴부랴 가입한 운전자보험 가입 잘한 걸까요? 월 보험료 얼마 정도면 적당한 걸까요?
<laughs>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기자 김승동 기자의 보험검색 김보검입니다. 지난해인 2020년 3월 25일 민식이법이 시행됐습니다. 민식이법 시행에 맞춰서 보험사들은 엄청나게 마케팅을 진행했습니다. 운전자 보험에 가입해야 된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민식이법 때문에 추가로 가입한 운전자보험, 정말 괜찮은 상품에 가입한 걸까요? 그리고 월 2만원 이상 운전자 보험에 돈을 내고 있는 사람들, 과연 합리적인 보험에 가입한 것일까요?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저 김보검이 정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민식이법은 워낙 이슈가 많이 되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민식이법은 지난 2019년 9월 충남 아산의 어린이보호구역, 그러니까 스쿨존이라고 얘기하죠. 스쿨존에서 9세 김민식 군의 교통사고 사망이 이슈화되면서 발의된 법안입니다. 법은 스쿨존 내 단속 카메라 설치 등 도로교통법 개정안과 스쿨존 내 교통사고 가해자를 처벌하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등 두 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스쿨존 내에 단속 카메라를 설치한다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볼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문제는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있습니다. 운전자 보험을 자동차 보험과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 짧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동차 보험은 자동차를 가지고 있고 운전을 한다면 무조건 가입해야 하는 의무보험입니다. 자동차 보험은 상대방의 손해를 배상하기 위해 가입하는 게 원칙입니다. 즉, 나를 위해서 가입하는 게 아닌 남을 위해서 가입하는 게 자동차 보험입니다. 반면에 운전자 보험은 운전자 본인을 위해서 가입합니다. 운전을 하다가 사람을 칠 경우 합의금은 물론 형사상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를 대비하기 위한 게 바로 운전자 보험입니다. 사실 지난해 초까지만 해도 운전자 보험 가입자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민식이법 때문에 가입자가 정말 엄청나게 늘어났죠. 금감원의 자료를 잠깐 보시겠습니다. 운전자 보험 판매 현황을 보면 민식이법 시행 이전에는 월 평균 30만 건 정도가 판매되었습니다. 그런데 민식이법이 시행된 4월에는 판매 건수가 무려 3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이유는 보험사, 보험설계사가 엄청나게 마케팅을 했기 때문입니다. 고객님, 민식이법 시행으로 사고 내면 벌금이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높아졌습니다. 기존 운전자 보험으로는 민식이법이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기존 상품 깨고 신상품 가입해야 합니다. 라고 권했던 거죠. 정말 진짜 레알로 민식이법 시행 이후에 스쿨존 사고로 2천만 원 이상의 벌금을 나온 사례가 있을까요? 현재 4개의 대형 손해보험사에서 확인한 결과 스쿨존 사고로 벌금 2천만 원 이상, 그러니까 운전자 보험에서 벌금 담보 2천만 원 이상 지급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충격적이지 않냐? 민식이법으로 인해 과거 운전자 보험 깨고 다시 가입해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을 했지만 정말 마케팅에 그쳤던 겁니다. 호갱되진 겁니다.
운전자 보험에 왜 가입하죠? 앞서 잠시 설명했지만 교통사고 시 내가 운전자 본인이 보상을 받기 위해서 가입합니다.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교통사고 벌금 특약, 변호사 선임 비용입니다. 이 담보는 각 사마다 특약명은 약간씩 다릅니다. 이 중에서 민식이법과 관련된 내용은 두 번째 교통사고 벌금이죠. 민식이법으로 인해서 스쿨존 사고는 벌금이 최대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으로 상향됐습니다. 법은 신뢰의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신뢰의 원칙이 뭐냐? 법의 테두리에 있는 모든 사람이 법을 준수할 거라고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어떤 차량이 중앙선을 침범해서 충돌을 했습니다. 이 경우 과실 비율이 어떻게 될까요? 네, 보나마나 100대 0일 겁니다. 중앙선을 침범하지 않아야 한다는 신뢰의 원칙을 깼기 때문이죠. 피해자는 신뢰를 벗어나는 행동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민식이법은 이론상 이 신뢰의 원칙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운전자가 스쿨존에서 30km 이하로 운행하고 있다가 사고가 발생해도 스쿨존에서 사고가 났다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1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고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일단 법 조항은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전자가 아무리 조심해도 인터넷을 조금 찾아보면 나올 겁니다. 민식이법 놀이라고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스쿨존에서 차가 다가오면 아이가 일부러 뛰어듭니다. 촉법 소년 대상자인 초등학생이 학교 앞 건널목에서 일부러 차에 부딪히는 거죠. 이 경우 운전자는 죄가 있나요? 없나요? 신뢰의 원칙 지켰나요? 안 지켰나요? 그런데 검찰은 어린이 안전에 각별히 주의하며 운전해야 할 의무를 게을리했다. 즉 운전자가 부주의했다 라고 주장합니다. 스쿨존에서 사고를 냈기 때문에 운전자가 무조건 잘못했다는 거죠. 정말 법조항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 민식이법으로 기소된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한 판례가 나왔습니다.
법원은 판결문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하지 않은 상태에서 서행 중 아이를 발견해 제동할 만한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없을 경우 전방과 좌우 주시를 잘했더라도 사고를 피하기 어려웠을 것이라며 기소된 사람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잠시 정리하고 지나가시죠. 민식이법 이후 지금까지 운전자 보험에서 2천만 원 이상 보험금이 지급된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민식이법 시행 이후 새로 가입한 운전자 보험, 이거 정말 잘 가입한 걸까요? 만약 최근 운전자 보험에 가입했다면 월 보험료 얼마나 내고 계신가요? 월 2만 원 이상 보험료를 내는 상품에 가입하셨다면 당신은 지금 호갱이 되신 겁니다. 2만 원도 정말 많이 배려한 겁니다. 강PD님, 갑자기 질문 좀 하나 할게요. 운전자 보험 깔끔하게 가입하면 월납 보험료 얼마나 되나요?
저희 부부 합쳐서 한 13,000원 정도 나옵니다.
각각 얼마쯤 되는 거죠?
한 6, 7천 원 정도?
누가 더 많아요?
제가.
왜 그런가요? 못생겨서 그런가요? <laughs>
강PD 부부의 운전자보험 가입 내용입니다. 11,000원 정도 하는군요. 보험 상품으로 따로 가입하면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운전자보험 핵심 담보 사실 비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만약 5만원 이상 납입하는 운전자보험 가입자라면 진짜 호갱되신 겁니다. 물론 운전자보험 그 자체가 쓸모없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민식이법 이슈로 가입했다는 게 문제라는 점입니다. 또 계속 말씀드리지만 설계사의 판매 수당은 보험료와 연동합니다. 이에 일부 설계사는 보험을 최대한 비싸게 설계해서 판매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에서 별 특약을 다 붙이고 가입 금액을 상향시킵니다. 보험료를 높게 하기 위해서죠. 특히 제가 굉장히 싫어하는 마케팅 문구는 교통사고로 의사 눈빛만 쳐다봐도 100만원, 이 담보 정말 나쁜 담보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자동차 보험 무상 치료비 혹은 자동차 보험 부상 위로비, 줄여서 자부치라고 하는 담보입니다. 이 특약은 사실 모럴 해저드를 일으킬 수밖에 없는 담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돈 없으면 사고 내고 싶어지는 담보입니다. 이거 업계에서 최대 500만 원까지 높아지기도 했습니다. 사고 처리를 위해서 들어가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되면 극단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없지 않습니다. 일부러 정말 고의로 사고를 내는 거죠.
지금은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보장으로 지급되는 형사합의금이 실손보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질병진단비처럼 정액 지급을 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다음과 같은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여 정액보상에서 실손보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2007년 5월부터 2008년 9월까지 3회에 걸쳐 고의 교통사고로 노인을 상해 또는 사망케 한 후 총 1억 2천만 원 상당의 보험금을 타낸 B씨가 검거됐다. B씨는 노인을 상대로 한 교통사고는 유족 측과 적은 합의금으로 합의할 수 있는 점을 이용해 운전자보험에서 지급하는 형사합의지원금으로 유족과 합의한 후 그 차액을 취득했다. B씨는 74세 할머니를 고의로 치어 사망케 해 유족과는 500만 원으로 합의한 후 보험사에서 받은 형사합의지원금 총 5,500만 원을 편취하는 등 같은 수법으로 1억 2천만 원의 보험금을 챙겼으나 경찰에 검거됐다.
자동차 사고 처리 비용은 자동차 보험에서 해결하고 치료비는 실손보험으로 해결하는 겁니다. 그리고 본인은 운전자 보험에서 돈을 받는 거죠. 결국 운전자 보험이 자동차 보험과 실손보험 손해율까지 끌어올리게 되는 구조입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이거 정말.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자 보험 민식이법 도입 이전에 가입했다고 해도 갈아탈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꿀팁! 운전자 보험에 새로 가입하지 말고 자동차 보험 특약에서 운전자 보험의 핵심 담보를 전부 다 특약으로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저 김보검은 소비자분들이 현명하게 보험을 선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보험업계의 주요 상품과 이슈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정리해드립니다. 현명한 보험 가입과 활용 방법에 대해 상담을 원하시거나 교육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의 이메일로 문의주세요. 또 보험에 관련된 제보를 주시거나 궁금한 점이 있을 때도 김보검을 찾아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알람 설정 어떻게 하냐?